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집 아이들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창들은 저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고요. 좀 전에 뭘 보여드려야 되나, 보여드릴 거 많긴 한데, 저 산에 제가 또 올라가야 되니까 밭에 그게 가서 바위솔을 좀 보여드릴게요. 바위솔 그걸로 다 옮겼어요 제가요. 바위솔도 좀 보여드리고, 야, 이번에 비 맞더니만 참 좋아졌네요. 얘도 보세요. 확 폈어요, 그죠? <laughs> 예쁘게 해놔. 정말 예뻐지는데요. 근데 이거 화상 입을란가 모르겠네. 걱정된다. 너무 날이 좋아가지고. 예. 아, 좋아지네요. 이제 물만 들면 되겠어요. 겨우내 물도 못 얼어 먹고 비실비실 했는데요. 이번에 이거 비 듬뿍 맞았어요. 엄청 왔어요, 비 여기는. 예. 큰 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밤새 오고 낮에도 왔고. 온슬로 우리 집에서 요거 물 제일 잘 들었어요. 다른 거는 좀, 그렇고. 이거 후레뉴인데 이것도 안 딜런지 화상 안 입을런지 모르겠어요. 늦게 나와가지고. 이거 아주 나오려면 일찍 나와야 돼요. 한 화상 안 입는 것 같아요. 로라 이쁘죠? 펑킨이고요. 빨리빨리 지나갈게요. <laughs> 이거 저번에 다 보여드린 건데, 또 보여드리려니 그렇다 좀. 이거 토끼 풀꽃 화상 입었네요. 이것도. 이거는 뭐, 이거 이제 온 밭대기 전부 다 이걸 거야. 우리 집에 이제 씨가 톡 터지가지고 막 몇 메다까지도 날아가요. 이게 저절로 난 게 이것도 꽃이 이뻐요. 그래도 이거 비 맞더니 엄청 좋아졌어요. 통통해졌는데 물은 빠지고 좀. 그래서 우리 집에 진짜 희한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얘를 내가 며칠 전에 해서 발견했어요. 이거는 백모단 <clears throat> 백모단 금이라고 요거 하나 모란장에서 제가 요거 딱 사왔는데요.
이거 막 웃자라더라고요. <laughs> 관심을 안 가지고 막 그런 데다 놔뒀더니, 그래가 쭉 웃자라길래 밑에 훑어가 여기다 놔뒀는데 이렇게 다 나왔어요. <laughs> 이게 다 누르끄리하게 잎도 안 좋았어요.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. 신기해요. 싹 다 나온 것 같아. 내가 이거 어제서 이거 봤어요. 이렇게. 이제 꺼내가 심어줘야 되나. 뿌리 다 박았어요. 여기다. 예, 뿌리 내려가지고 <laughs> 심어줘야 되겠죠. 그래도 이게 살겠다고 이렇게 나왔는데. 아, 신기합니다. 예. 챌린저 스토리 이제 어제 제가 영상 찍으러 나갔다가 아름다운 정원에서 어제 <laughs> 이걸 주시더라고. 예, 이쁘죠? 바위솔 보여드리러 가야 되는데요. 자꾸 여기서 찍고 생겨 있네 내가요. 이래 나오면은요, 저는 이제 이거 구경하다 나면 1시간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연정. 까맣게 물드는 애인데요. <laughs> 요거는 또 저기 금방 찍어야 되겠다. 이제 밭으로 산으로 올라갈게요. 여기가 저희 바위솔 밭이에요. <laughs> 바위솔 밭이 아니고 이게 밭대기에다가 바위솔 테라스에서 키우던 거 다 여기다 갖다 놨어요. 어허, 요거 철화로 변했네. 철화 맞죠? <laughs> 이게 연정인가? 이게 뭐지? 아, 이거 이래 뜨문뜨문 이렇게 옮겨 놨는데 엄청 가득 찼어요. 지금 가득 찼어요. 그리고 연화바위솔 <laughs> 다 타지 죽는 것처럼 그러더니 엊그저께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래도 이제, 야, 이거 새끼들 어마하게, 이거 보세요. 이거 수도 없이 <laughs> 이렇게 연화바위솔 이렇게. 아, 이쁘다. 이뻐요. 있고, 이게 능견입니다. 능견. 능견 이렇게 심어놨고요. 예. 되게 뭐 제가 바위솔 사나르지를 않았는데 다니다가 하나씩 주시는 거 그 이상하네. 초볼 때 이거 한 포기면은 어마하게 이거 번식해요. 정말. 이것도 아마 한 포기 갖다가 이제 저거 하고 이거 하고 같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많아졌고요. 이거 연화바위솔도 진짜 딱 한 포기 사다가 이렇게 많이 늘려가지고 그냥 지금 맨 천지 바위솔 아, 이렇게 많아요. 이것도 능견이고, 아, 이거는 꽁이비등. 꽁이비등 이거 작년에 꽃을 잘 봤는데요. 금년에도 좀 예쁘게 펴야 되는데. 꽁이비등. <laughs> 또 이거는 연화바위솔. 이런 것도 내가 여기다 안 심었는데 이게 이제 저절로 이렇게 막 어떻게 돼가 많이 막 여기 보세요. 여기도 이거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막 여기 딱 있어요. 제가 여기다 심었겠어요? 이 저절로 이렇게 나요. 어떻게 된 게. 예, 러시오라리아. <laughs> 언제 클란가. 이것도 능견이고요. 아, 목대가 막 이렇게 자구 목대가 생긴 거 보세요. 우울쭉하게 생겼어요. 이것도 능견이. 아, 뭐 가지 숫자가 뭐 몇 개 안 돼요. 그냥 근데 이래 잘 자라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세상에. 아, 이렇게 반머리에다가 이렇게 놔서 겨울에 여기다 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서 연화바위솔 잘 됐어. 여기도 있네, 연화바위솔. 아, 이것도 무슨 나무를, 아, 연한데 좀 뜯어다가 해 먹어야 되겠네. 정말 연한데. 예. <laughs> 연화바위솔이 이래 아무데나 던져놔도 살아요. 이거 고추 밭이던데 여기 고추 심었던 자리 밑에 이랑 여기나 이렇게 작년에 여기 지금 큰 거는 누구 파갔어. 파달라 그래가지고 파가고. 여기 우묵 들어간 자리도 맨 좋은 건 다 떠갔어요. 이것도 좋아졌네 이제. 여기도 있고. <laughs> 연화바위솔 부자입니다 제가요. 예.
아직 뭐 상추 뿌려놓은 거는 이제 뜨문뜨문 나왔네. 그쵸. 너무 가물어 가지고. 예. 머위 때 제가 이제 솎았어. 다 뜯었어요. 엄청 많아요. 머위 때도 엄청 많죠. 머위 때 여기도 있고 또 저기도 있고. 아, 이제 <laughs> 밭에 올라가서 제가요 영상 담고 왔는데요. 아, 여기 이제 마감해야 되겠어요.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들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